지난해 대구 경북 일부 대학들이 대량 정원 미달 사태를 겪었는데요. 정시 모집 원서 접수 결과 일부 대학들은 올해도 미달 우려가 나오는 반면 상위권 대학의 경쟁률은 크게 오르며 지역 대학 내에서도 양극화 현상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주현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신입생 최종 등록률 80.8%에 그치며 대량 미달 사태를 겪은 대구대. 올해 정시모집 원서 접수 결과 평균 경쟁률은 2.13 대 1로 지난해 1.79 대 1보다 소폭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수험생 한 명이 정시 모집에서 3차례까지 지원 가능한 점을 고려하면 경쟁률 3대 1 미만인 올해도 정원 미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지난해 혼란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 신입생 모집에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수시 모집을 마치자마자 바로 정시에 대한 홍보나 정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왔기 때문에 이 선택과 집중에 있어가지고 내년 신입생 모집을 위해 가지고 학교 자체 내에서 많은 노력을 해야 될 부분이죠.
이 밖에 대구 가톨릭대와 대구 한의대, 경일대의 경쟁률도 지난해보다 소폭 상승하거나 오히려 하락했습니다. 반면 영남대의 경쟁률은 5.13 대 1로 역대 최고를 기록했고 4.49 대 1을 보인 경북대와 4.23 대 1의 계명대 등은 지난해보다 경쟁률이 대폭 상승하며 지역 대학 내에서도 뚜렷한 양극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수험생의 경우에는 추가 모집까지 염두에 두고 정시에 지원을 했기 때문에 상위권 대학이나 상위권 학과에 많은 쏠림 현상을 가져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정시 모집 결과와 신입생 충원 비율이 학과는 물론 대학 구조조정에 반영될 것이란 전망이 나오는 가운데 전문가들은 지역 대학 스스로의 노력만으로 현재 상황을 해결하기 어려운 만큼 종합적인 지원과 대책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지역 대학에 대한 재정 지원 확대, 학생 수가 부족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 전체 대학들이 좀 정원을 다 함께 좀 줄여나가는 정책, 이 두 가지가 좀 돼야지만.
고착화된 수도권 집중에 누적된 학령 인구 감소까지 더해져 소멸의 기로에 선 지방대. 정시 모집 원서 마감 직후부터 생존을 위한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KBS 뉴스 주현지입니다.